침습형을 메인으로 삼고 이제 연구를 하고 있는 일론 머스크의 뉴럴링크, 그 다음에 비침습형을 메인으로 삼고 VR이라던가 AR을 접목시킨, 그러니까 메타버스를 열려고 하는 주커버그의 페이스북 중에서 어떤 게 더 유망하다고 생각을 하시는지요?
사실 기업에서 현재 그 진행 사항들을 명확하게 사실은 발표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것이 먼저 상용화 될 것인지에 대한 정확한 정답은 사실은 없지만, 궁극적으로는 침습적인 방법이 좀 안전성이 보장이 되고 그 다음에 가격이 많이 떨어진다 그러면은 아마 그 이후에는 침습적인 방법이 일반화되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일론 머스크, 침습형이요. 제가 이제 침습형을 연구하고 있는 사람이라 <laughs> 많은 사람들이 연구를 하는 분야 중에 하나가 그렇게 그 뇌조직에 가해지는 손상을 줄이는 연구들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최근에 기술이 급격히 많이 증가를 해서 일론 머스크가 최근에 발표한 브레인칩의 경우에도 예전에 비해서는 조직 손상을 많이 줄였습니다.
페이스북과 UCF가 이제 협업으로 진행하고 있는 연구는 가장 큰 걸림돌이 되는 게 비침습적인 방법으로 이제 정확하고 좀 편리하게 그 뇌파를 측정하는 그런 기술이 핵심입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좀 그런 기술에 대한 초보적인 그런 단계이기 때문에 사실은 그게 언제 좀 쉽고 또 정확하게 측정할 수 있는 센서가 나올지는 아직은 잘 모르겠고요. 향후 이게 어느 정도까지 이제 발전할 수 있을지는 아직은 좀 미지수인 단계입니다.
네, 시청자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질문 중에 하나가 관련 주라고 이제 많이들 이제 추천해 주셨는데, 이 관련 기업들에 대한 전망이랑 연구자로서 느끼기에 야, 요 기업은 괜찮다 싶은 기업이 있을까요?
특정 기업, 사실 지금 명확하게 떠오르는 기업은 지금 말씀하신 대로 그 뉴럴링크나 페이스북 정도가 될 것 같고요. 우리가 아는 기업 중에는.
네, 호주의 싱크론이라는 회사가 있는데요. 그 회사가 이 스텐트 방법으로 이제 그 뇌파를 측정하는 그런 새로운, 그러니까 아주 침습도 아니지만 또 비침습도 아닌, 그러니까 최소 침습형 그 센서를 개발했는데요. 이것은 이제 기존에 이제 침습한 거에 비해서는 그 침습의 정도가 굉장히 적고 수술이 아니고 한 이제 간단한 시술 정도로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지만, 뇌의 어떤 특정 부위에서만 정보를 읽을 수 있다라는, 그러니까 뇌에 굉장히 다양한 영역이 있는데 이제 그래서 그런 어떤 적용의 한계가 또 있습니다. 파라드로믹스라든가 커널 같은 그런 스타트업 기업들이 있는데요. 특히 파라드로믹스 같은 경우는 뉴럴링크보다 1년 전에 설립된 굉장히 그래도 역사가 있는 그런 스타트업 기업입니다. 하지만 이런 기업들도 마찬가지로 이제 그 비침습보다는 이제 침습형 그런 센서를 기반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굉장한 장기적인 그런 투자의 관점에서 바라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좋은 기술이 많지만 아무래도 악용이 될 수 있다, 여기에 대한 우려가 많던데 이런 악용에 대한 우려를 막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고 또 이게 가능할지 궁금해하시더라고요.
네, 저는 뭐 충분히 가능할 거라고 생각하고요. 제 생각에는 지금 저희가 의료기술을 굉장히 소중하게 다루듯이 아마도 저희가 뇌에서 얻어낸 정보도 그거보다 높은 수준의 보안 절차를 따라서 잘 관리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되고, 그렇게 된다면 위험은 충분히 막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가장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질문 중에 하나가 말로 하고 싶지 않고 머릿속으로만 하는 그런 생각들이랑 내가 실행하고자 하는 생각을 분류하는 방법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하셨는데요. 어떻게 분류를 할 수 있을까요?
네, 크게는 이제 기술적으로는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액티브, 그 다음에 reactive, passive 이렇게 BCI로 나눠져 있는데요.
어떤 영역에서 신호를 측정하는지에 따라서 이 사람이 생각만 하고 행동하고 싶지 않은 건지 정말 행동하기 위해서 생각하는 건지를 충분히 구분할 수 있기 때문에 네, 그거는 가능할 거라고, 그 구분은 가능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먼저 active BCI 같은 경우는 상상에 관련되는 영역에서 뇌파를 분석을 해서 이 사람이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떤 의도를 가지고 있는지를 파악을 해서 그걸 명령으로 바꿔주는 그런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reactive BCI라고 하는 것은 이 사람이 여러 가지 자극 중에 어떤 자극을 집중하고 있다라는 걸 알아서 그 자극이 명령으로 바꿔지는 그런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passive BCI 같은 경우는 어떤 사람의 감정이라든가 아니면은 뇌 상태, 스트레스 뭐 이런 것들을 측정을 해서 어떤 주변의 환경을 바꿔준다든가 아니면 명령에 어떤 반영을 한다든가 명상 상태로 간다든가 잘 자게 만든다든가 하는 그런 뉴로피드백 같은 데 적용이 되는 또 그런 기술들이 있습니다.
네, 정말로 많이 나왔던 질문이 솔직하게 BCI가 10년, 20년 안에 상용화 될 거라 보는지, 또 지금 당장 어느 정도 상용화 돼 있다 하지만 예를 들어서 스마트폰이 잡스가 아이폰을 만들기 전에도 있었지만 제대로 상용화된 것이 잡스가 아이폰을 만들고 난 뒤잖아요. 그것처럼 이제 우리 일상생활에 제대로 접목되려면 어느 정도 시간이 필요하다고 보시는지요?
저는 앞으로 지금까지 이제 발전했던 기술의 속도보다 앞으로가 훨씬 더 가파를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왜 그러냐면 지금 이제 가능성들이 점점 보여지고 있고, 그러면 좀 더 많은 사람들하고 연구비가 이제 BCI 투입될 거기 때문에 훨씬 더 빠른 속도로 기술 개발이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마지막 질문 드리겠습니다. 사람들이 우리나라 개발 정도는 세계에서 어느 정도 되고 우리나라의 이제 객관적인 이제 세계 시장에서의 수준, 위치가 궁금해하시던데 어떻게 보시나요?
물론 이제 다른 외국, 미국이라든가 유럽에 비하면 연구자가 상대적으로 적지만 세계적인 수준에 올라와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반대로 저희가 조금 약한 부분은 이 센서 부분입니다. 특히 이제 그 비침습보다는 침습형 센서 쪽에 아직은 이 뉴럴링크라든가 뭐 다른 어떤 그 스타트업 기업에 비해서는 조금 기술적으로 좀 떨어진다라고 이렇게 생각되고 있습니다.
네, 저는 BCI 기술 자체로만 보면 전체 BCI라는 기술로만 생각하면 사실 외국에 비해서 많이 뒤져 있다고 생각하고요.
기술 수준으로 따지면 한 60에서 70% 정도? 근데 하지만 저는 이제 이 BCI 기술을 구성하고 있는 여러 가지 요소 기술들이 있는데, 그 중에 예를 들면 뇌신호를 측정하기 위한 전극을 삽입을 할 때 그 전극의 크기를 굉장히 작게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렇게 작게 만드는 기술, 그리고 거기서 나오는 신호를 저희가 실시간으로 굉장히 대용량의 신호를 처리해야 되는데, 그때 신호 처리를 위한 반도체 기술 등이 요소 기술 중에 하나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런 분야에서는 저희가 굉장히 큰 경쟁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장기적인 투자가 필요하고 장기적인 성과를 내야 되기 때문에 이제 많은 투자가 이루어져야 됩니다. 하지만 우리나라에서는 이런 중소기업의 투자가 많이 이루어지지 않고 또 대기업들이 참여하지 않는 그런 좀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향후에 이런 BCI 기술이 정말 전망이 있고 그다음에 꼭 우리 국가의 경쟁력을 위해서 아니면 미래 기술에 선도적으로 투자하는 그런 대기업과 그다음에 벤처 캐피탈이 좀 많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